아빠는 부대가 광주로 이동한다는 소식을 듣고 어쩌면 엄마를 만날 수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자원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팔십 년 오월 광주에서 계엄군끼리의 오인 사격으로 오른쪽 신장에 총상을 입고 그해 겨울 의병 제대를 했습니다. 그 후 아빠는 엄마를 찾아다녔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빠는 어느 정신병원에 엄마와 비슷하게 생긴 여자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.
당신의 눈동자에 흐르는 그 어둠, 잊으려 해도 지워지지 않는 그림자, 침묵 속에 얼어붙은 그 기억들, 그저 묻으려 한 그날의 이야기. 알아요, 당신도 아프다는 걸. 그날의 비명이 가슴 속 깊이 박혔잖아요. 하지만 진실은 침묵 속에 시들어가요. 오월의 햇살 아래 기억을 비춰봐요. 더 늦기 전에. 무엇이 당신을 그렇게 만들었나요? 그 총성이 당신의 심장도 꿰뚫었나요? 괴로움에 잠 못 드는 밤이 있다면 이젠 말해요, 그 고요한 진실을. 알아요, 당신이 두려워한다는 걸. 그날의 기억은 당신에게 무거운 짐이잖아요. 하지만 진실은 침묵 속에 갇혀 있어요. 오월의 바람에 기억을 풀어봐요. 더 늦기 전에. 눈물로 씻겨지지 않는 기억이 있다면 그것은 당신 혼자의 짐이 아니에요. 침묵으로 얼어버린 기억은 녹지 않지만 오월의 햇살은 녹일 수 있어요. 알아요, 당신도 아프다는 걸. 그날의 비명이 가슴 속 깊이 박혔잖아요. 하지만 진실은 침묵 속에 시들어가요. 오월의 햇살 아래 용기를 내어봐요.
할 수 있어요. 이젠 말해요. 그날의 당신을. 녹지 않는 얼음을 품었던 괴로움은 그리하여 오월의 햇살과 바람이 피운 꽃을, 그날의 진실을 우리와 함께 맞이해요.